팀 아이마루 <laughs> 자, 반갑습니다.
쏘가리 베이트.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 서울에 왔습니다.
네.
서울 한강에 왔고요. 서울 한강에서 어, 서울 경기 로컬 마스터님, 아이마루 로컬 마스터님인 이병철님하고 네, 오늘 어, 팀쏘가리 아이마루 베이트 콜라보레이션 어, 전국 투어, 쏘가리 전국 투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한강, 한강에서 촬영하는데 마스크 둘이 하니까 벗어도 되겠죠?
네, 거리 충분히 이격해서 하시면은 네네네 네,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네네네네네네. 어, 한강에서, 예, 뭐, 야외에서 하는 낚시니까, 예, 마스크 벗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는 사람들도 없고 저희 둘 촬영하기로 했는데, 자, 오늘 한강 상황이 좀 어때요, 요즘?
네. 어, 요즘 이제 고수온기에 그리고 좀 비가 그동안 많이 안 왔어서 이게 물 흐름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수, 네, 네.
네. 네. 오늘 만조잖아요. 보름에 만조라서 빠지는 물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수위 오늘 나와보니까 괜찮고 물색도 괜찮고요.
네. 네.
오늘 강화대교 만조가 저녁 여덟 시 반인데 그 한강은 세 시간, 강화대교 기준 만조 세 시간 후에 이제 포인트 진입하시면은 딱 낚시하기 좋은 물때가 되니까 오늘 저희가 시간 맞춰서 잘 들어와서 예, 한번 좋은 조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오늘, 어, 치고 빠지기 한번 될, 될 것 같으네.
네.
오늘 주로 사용할 루어는 뭐 역시 아루마, 아이마루 베이트 거 쓸 건데 뭐 홍보할 거.
네, 네. 아, 네.
<laughs>
어, 저희 이번에 그 아이마루 베이트에서 어, 제트 식스 오삼 sinking minnow 제트 식스 오삼 에스라는 제품이 나왔는데요. 이 납자루 그 먹이고기 중에서 이 납자루 모양을 한, 그러니까 약간 그 옆면이 조금 홀쭉하고 이제 이 몸빵이라고 하죠. 예, 빵은 조금 있는 형태의 그런 minnow인데요.
음.
이게 그 저도 이게 아직 많이 사용은 안 해봤지만 이 프론트 훅, 그러니까 두 개의 훅 중에 프론트 훅에 이렇게 스핀하는 그런 훅이 적용이 돼서, 네, 그래서 훅이 돌아가다 보니까 이 쏘가리가 물었을 때 나중에 바늘 이탈하는 게 조금 많이 이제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도래가 달린 거죠, 도래가. 네. 덜, 덜 빠지는 거.
그래서 오늘 이 제트 식스 오삼 에스 가지고 한번 낚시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저도 좀 전달 받아서 낚시를 할 거고요. 요거 좀 클로즈업해서 이렇게 화면에 넣어 놓을 테니까, 그리고 사용 후기, 요게 도래가 들어간 게 이제 산천어에서는 산천어가 굉장히 탈탈탈탈 털거든요. 그래서 산천어용 이 sinking minnow에서는 상당히 많이 적용이 돼 있는 그런 시스템이고, 제가 처음 본 거는 그 호주 갔을 때 Murray cod 하는 그 자칼 루어에 이제 앞에 바늘이 도래가, 도래 시스템이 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요것도 그렇게 적용이 됐다고 하니까 뭐 아무래도 그 쏘가리가 물었다가 빠지는 경우는 좀 많이 없어질 것 같아요.
네.
예.
네.
오늘 낚시해보고, 예, 또 사용법이라든가 아이마루 minnow 골고루 사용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이 점점 들어오네.
아, 네네.
<laughs>
어, 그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빨리 한 말씀만 더 드리면은 저희 팀쏘가리 카페 보시면 저희 아이마루 베이트 이 제트 식스 오십삼 에스의 이 minnow 출시 기념 이벤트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네네. 이벤트, 예, 예.
그 출조 후기 올려주시면은 일 등에서 삼 등까지 선정해서
제트 식스로 잡은 거 사진, 예.
네네. 상품 푸짐하게 뭐 드린다고 하니까 한 번씩 그 게시글을 읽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참여해주세요. 예. 그리고 저도 오늘 제트 식스하고 뭐 골고루 사용해보겠지만 주로 제트 식스 이용해서 sinking minnow 이용해서 한강 낚시 해보겠습니다. 물이 자꾸 오늘 신발 젖을 것 같은데 나는 아예 <laughs> 젖는 신발 신고 왔어요.
네. <laughs>
자, 오늘 한강에서 요거 뭐 아침 새벽 밝을 때까지보다는 어차피 물이 빠지는, 물이 들어왔다가 물이 빠지는 한 서너 시간 정도가 피크 시간이기 때문에 아주 집중적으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제가 아이마루 하면 팀쏘가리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아이마루 전국 투어 출발합니다.
팀쏘가리! 예, 화이팅!
네, 서울편.
이거 하시면 이제 전국 투어는 마지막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또, 또 하세요.
음, 한탄강도 가야 되고 뭐 저, 저쪽.
아, 맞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어우, 물이 무섭게 밀려 들어와요. 네, 이런 식으로 물이 무섭게, 무섭게 밀려 들어옵니다. 야, 잘못하면 저 위에 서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물이 거꾸로 흘러. <laughs> 물이 거꾸로 흘러. 에, 여기저기 좀 체크만 해놓자고. 지금 물이 하류에서 상류로 들물이라서 거꾸로 막 흐르고 있습니다. 물 흐르는 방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한강은 이제 물이 조류의 영향을 받죠. 어, 바다 물때의 영향을 받는 쏘가리 필드 중에 하나입니다. 잠실 수중보까지 어, 물때의 영향을 받고요. 어, 뭐 한강이 뭐 여의도나 이쪽 서래섬이나 이쪽 이제 물때를 체크를 할 수는 없지만 강화 물때 기준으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텀을 두고 계산을 하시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강화도가 여덟 시에 만조다 그러면 여기는 한 열한 시 정도 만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강화도 오늘 여덟 시 반에 만조였으니까 오늘 열한 시 반 정도 이제 물이 완전히 차고 지금 열한 시 이십팔 분입니다. 아직까지 들고 있는데, 어, 조금 더 들었다가 이제 정조 시간이 잠깐 있고 빠지기 시작할 때부터 한 두세 시간 정도가 피크 시간입니다. 그 전에는 이제 수위도 좀 얕고 뭐 수위 차이가 한 삼 미터, 사 미터, 이, 삼 미터 이상 나니까 그 전에는 수위도 얕고 바닥이 얕죠. 그리고 물고기들 활성도, 활성도도 상당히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물이 빠지기 시작하면서 수위가 낮아지기 시작할 때는 한강에 흐르는 물과 빠지는 물이 합쳐지면서 상당히 조류가 형성이 잘 되고 그렇기 때문에 좋습니다. 벌써 물이 살짝 빠지기 시작하는 느낌이 나네요. 지금 정조 시간일 거예요. 저도 sinking minnow 가지고 바닥 낚시하고 있습니다. 한강은 이제 또 한 가지 특징적인 게 멀리 던지는 것보다는 발 아래를, 발밑 아래에 구조물, 요 구조물 앞쪽을 타이트하게 철저하게 공략해 주는 게 요령입니다. 이제 만조 시간에 발 아래까지 먹이 활동을 들어왔다가 먹이 활동을 마치고 먹이 활동을 이제 발 아래에서 구조물 이런 데서 먹이 활동을 시도하는 녀석을 잡는 거죠. 연안 쪽으로 대체적으로 좀 얕은 구조물이 많아요. 그래서 발 아래 수위가 높아졌을 때 발 아래를 공략하는 게 요령입니다. 지금 이병철 마스터는 물이 조금 이제 운동화를 신고 와서 물이 조금 빠지길 기다리고 있고, 저는 <laughs> 크록스를 신고 와서 물속에 들어와서 발가락이라도 시원하니까 좋네요.
빗방울이 떨어지는데? 아, 비가 오네 또. <laughs> 날씨가 시원하긴 한데 그냥 촬영 안 하면 비 오는 게 괜찮은데, 아, 이렇게 촬영할 때 비가 오면 쉽지 않은데 카메라 때문에 신경이 쓰여가지고 일단 조금만 더 해보죠. 아, 이제 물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물이 점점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입질 같은 느낌을 두 번 정도 받았는데 오물었어요. 약간 볼륨감이 있는 루어로 바꿔볼게요. 아까 물이 잘박잘박 하던 자리들이 물이 다 빠졌습니다. 낚시하기 딱 제일 좋은, 입질 나오기 가장 좋은 이제 초날물 시간대인데 아직까지는 별다른 반응이 없네요.
오, 아우, 아우, 발 앞에. 아, 아, 씨. 아, 발 앞에서 강력한 입질 들어왔는데 못 먹었어요. 어우, 그 정도 입질은 먹어야 되는데. 와, 긴장감. 아, 입질. 초강력 입질 너무 아깝네요. 아, 발밑에서 때리냐, 씨. 이게 멀리서 물면, 멀리서 건드리면 그래도 줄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입속으로 빨리 들어가는데, 발밑에서는 입질만 강하지 줄에 텐션이 살아있기 때문에 입속으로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거의 발밑 이, 삼 미터 앞에서 땅 때렸는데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 좋았는데. 뭐 한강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멀리 던질 필요가 없습니다. 발밑 연안 이제 거의 뭐 어떤 구조물이 있거든요. 구조, 발 앞, 발 밑에 구조물이 있는데 그 구조물에서 바짝 붙여서 이, 삼 미터권 거기서 입질이 다 나옵니다. 어, 물도 잘 가고 딱 좋은데.
아, 덥습니다. 비, 비 그치고 났더니 엄청 덥네요. 자, 연안, 연안에서 삼 미터 앞쪽으로 던져놓고 바닥 찍고 천천히 리트리브하는 루틴. 잡았어?
어, 입질이 전혀 없는데요?
한번 딱 봐, 입질 받았는데 못 먹고.
아, 그래, 그랬어요?
예, 그렇게 하고선 마네?
아, 지금 물 빠지면서 이제 입질을 하는 시간이긴 한데 입질이 아예 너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되네.
그러게. <laughs> 뭐 어떻게 해? 안 나오면 못하는 거지 뭐.
옮겨볼까 어떻게 할까?
더 해. 뭐 옮겨 옮기면 똑같지. 발밑에서 톡 한 번 하더니 아이고 힘들어.
그래도 입질은 받으셨네요.
아유, 수온 때문에 그런가 씨, 이렇게 전혀 안 움직여.
네.
아, 발밑에서 또 때렸는데 못 먹었어. 왜 이렇게 못 먹냐. 아하. 왔어! 자, 아유, 쏘가리 멋지다.
아,
나 얘들 어디 있는지 알았어, 이제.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멋집니다.
완전 발밑에 있어, 완전 발밑에.
이 석축 바짝 붙여갖고, 예.
완전 저 두 번째 턱. 딱 바로 턱 거기 있어.
네네. 네네. 거기 바싹 붙이면은 입질합니다.
예.
<laughs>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나 했는데.
예. 아, 어, 사이즈도 좋아요.
아, 멋집니다. <laughs> 아, 역시 프로님.
<laughs> 아이고, 좋습니다.
이걸 사진 한 장 찍어드리겠습니다.
사진 한 장 찍어. 예.
예. 아, 멋집니다. 아, 하나, 둘. 아, 하나, 둘. 예, <laughs> 멋집니다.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아, 좀,
그 세 시, 네 시 그때 피딩이 우당탕 한번 걸릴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계속 안 나오다 보면 한번 계속 해보면은, 예.
음, 물이 빠지다가 계속 빠지다가 딱 멈췄어요, 지금.
네네. 네네.
멈췄는데 입질이 발밑에서는 톡톡 들어오는, 아, 그래, 그래, 혹시나 하고 완전 붙여가지고 빠르게 끌었더니 땅 때리네.
네네. 아, <laughs> 아, 채색도 멋지고요.
<laughs> 자, 아, 멋집니다, 쏘가리.
아유, 쏘가리 힘이 없어.
아, <laughs> 날씨가 또 더워가지고.
<laughs> 더워갖고, 날씨가 더워갖고. 자, 멋진 쏘가리, 한강 쏘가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여기 이병철 로컬 마스터님이 어드바이스를 살짝 해주셔가지고, 예, 한 마리 또 운 좋게 만났습니다. 자, 오! <laughs> 자, 얼른 돌려보낼게요. 자, 어휴, 색깔 이쁘다. 자, 돌려보냅니다. 야, 그랬단 말이지.
아, 멋집니다.
와, 이 녀석들 웃기네. 완전 붙어가지고,
요, 요 석축, 요 라인 딱.
응, 그 두 번째, 이제 딱 두 번째 떨어지는, 완전 여기 붙여가지고, 혹시 몰라서 한 번 입질을 저기서 톡 받았거든요.
이거,
발 밑에서 톡 그래갖고 못 먹어갖고 계속 그러다가 완전 여기쯤 떨어뜨려갖고 빠르게 쭉 그러니까 땅 때리네.
이 간혹 보시다가 보면은 요 돌이 하나씩 빠진 자리들이 있거든요.
어. 어.
거기가 또 입질이 잘 들어오는 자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와, 이렇게 빨리 가면 땅 때리네. 아, 희망이 생겼어. 참, 쏘가리 낚시 알 수가 없어요. 예.
팀 쏘가리 파이팅! 야!